부끄러운 나를 덮어주시고 환하게 빛나는 새날을 주시네. 오, 평범한 하루도 우리의 목소리도 당신의 날을 누리며 살아가네. 오, 미련한 사랑 아버지의 유산 주의 사랑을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좋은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자, 우리 함께 처음부터 고백해 볼까요?
부끄러운 나를 덮어주시고 환하게 빛나는 새날을 주시네. 평범한 하루도 우리의 목소리도 당신의 날을 누리며 살아가네. 미련한 사랑 아버지의 유산 주의 사랑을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위대한 사랑,
위대한 사랑 아버지의 유산 주의 사랑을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좋은 소식을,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네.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이사야서 52장 7절 말씀. 4월 16일 슬기로운 찬양 생활에 오신 아름다운 발을 가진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DJ를 맡게 된 박은지입니다. 우리를 통해 주님의 날이 끝도 없이 흘러가길 축복하며 처음 듣고 오신 노래는 Welove 당신의 날에였습니다. 누군가에게 매일 평범한 하루가 어쩌면 진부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주님의 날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하루하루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아닐까요? 오늘은 특별히 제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동생의 생일입니다. 제 동생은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예요. 오늘 가장 빛날 제 동생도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오늘을 선물하신 분이 누구인지, 그분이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지 기억하며 지금 이 순간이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선물 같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가장 환한 미소를 지으셨을 하나님을 떠올리며 들으실 곡은 러빔의 가득할 거야. 부제 생일 축하해.
오늘 가장 빛날 너에게 이 노래를 선물할게. 세상 하나뿐인 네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하지만 이건 꼭 기억해. 오늘을 선물하신 분, 너를 만드시고 가장 환한 미소를 지으셨대. 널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언제나 주와 함께라면 너의 삶 속에 주 사랑이 가득할 거야.
밤하늘 빛나는 별보다 찬란히 반짝이는 너, 온 우주 유일한 너의 생일을 온 맘 다해 축하해. 하나님 형상을 따라서 창조된 너의 모습, 그 모습 그대로 주님의 소망되는 널 사랑해. 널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언제나 주와 함께라면 너의 삶 속에 주 사랑이 가득할 거야. 너의 생일을 축하해. 온 마음 다해 축하해. 태어나줘서 고마워. 정말 축하해.
주님 사랑이 가득 넘치는 하루가 될 수 있는 정말 소중한 선물 같은 찬양이었어요. 선물이 있으니 편지도 있어야겠죠? 제가 편지를 하나 읽어드릴 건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써주신 편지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세상에서 제일 귀하고 아름다운 내 사랑에게. 넌 무엇보다 소중해. 나의 모든 마음과 정성을 너에게 다 줄게. 넌 나의 기쁨이고 행복이야. 나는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너와 안 바꿀 거야. 내 모든 걸 포기해야 한다 해도 너는 절대 포기 못해. 나는 네가 어디서 뭘 하든 상관 안 하고 널 사랑할 거야. 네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나는 상관없어. 네가 잘나지 않아도 걱정 마. 딴 사람들이 다 너를 비난해도 나는 항상 변함없을 거야. 널 정말 사랑해. 네, 그 어떤 연애 편지보다도 달달하고 애절한 편지 같죠. 마지막으로 들으실 찬양의 가사를 편지 형식으로 바꿔봤어요. 우리가 치열하게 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삶이 너무 버겁고 힘들 때가 많잖아요. 유난히 힘들거나 내 선택에 후회가 될 때, 자존감이 내려갈 때, 이 편지처럼 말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생각만 해도 너무 벅차오르고 감격스러울 것 같지 않나요?
저의 주님은 항상 저에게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이런 사랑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런 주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선택하고 계신다 생각하니 너무 든든하고 한편으로는 가슴이 먹먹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요즘 무엇을 위한 선택을 하고 계신가요? 예수님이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선택하셨는지, 십자가의 고난을 기꺼이 지시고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얼마나 간절히 사랑하셨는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우리의 모든 걸 포기하더라도 주님을 선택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길 바라며 마지막 찬양은 하나님이 간절한 마음을 담아 우리에게 써주신 편지 같은 찬양입니다. 마지막 곡 김상진의 너를 선택한다 들으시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귀하고 아름다운 나의 사랑아, 나의 모든 마음을 너에게 준다. 무엇보다 소중한 나의 사랑아, 나의 모든 정성을 너에게 준다. 나의 기쁨아, 나의 사랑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어떤 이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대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어디에 있던지 무엇을 하든지 상관하지 않고 너를 사랑한다. 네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상관하지 않고 너를 사랑한다. 나의 행복아, 나의 사랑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어떤 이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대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네가 잘난 사람이 아니어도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 해도 난 항상 변함없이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어떤 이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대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널 사랑한다.